동물의 호기심과 인간의 호기심의 차이에 대한 글인데, 동물의 호기심은 생존에 쓸모가 있고 필요한 것에 대해서만 동물은 호기심이 있어. 설마 동물이 우리는 죽으면 나중에 어디로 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동물이 궁금해할 리는 없지. 인간의 호기심은 그냥 나의 필요성을 뛰어넘는 것에 대해서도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그 먼 화성까지 뭐 탐사 뭐 로켓 보내고 막 그러잖아. 그런 거. 뭐 화성에서 벌어지는 일이 지금 현재 우리의 생존과 뭐 직결되거나 이러는 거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인간의 호기심은 생존을 뛰어넘는 것에 대해서도 궁금하다. 그게 동물과는 다른 점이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고 우리 인류의 문명의 기초를 이루는 것이다. 글도 짧고 내용도 대단히 쉬워. 봅시다. Curiosity, 호기심인데 명사야, 명사. 근데 저거의 형용사는 호기심 있는 OUS야. Curious, curious. 근데 여기는 U가 없지. Curiosity, curiosity. 이거와 비슷한 게 이거 뭐야? Generous. 오! 그렇지. 관대한, 자상한. 이거의 명사형도 generous. 여기도 U가 없지. 여긴 U 있는데. Curious, curiosity, generous, generosity. 이렇게 바뀌어. 호기심은 essence다. Essence. 핵심, 필수, 본질이다. 뭐에? 삶. <laughs> 삶. 호기심은, 야, 그리고 이게 이거의 발음이 삼이냐? 자, 원어민 발음 어떻게 읽어?
응?
이거 읽어봐.
삶.
그거야. <laughs> 삶. 다른 말로 하면 그냥 뭐 생명체. 호기심이란 생명체의 핵심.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건 뭔가가 궁금하다는 거지. 뭔가가 좀 알고 싶고 이게 뭘까 한다는 거지. 보면 호기심이란 생명체의 핵심이다. 동물들은 선유 include,
모르겠습니다.
상혁 include. 그렇지. 포함하다, 포함하다. 근데 이거 동사 아니야. ing, ing. 분사야, 분사. 인간을 포함한 동물들은 can live, 살 수 없다. 됐지? 인간들을 포함한 동물들은 살 수 없다. 다시 많이 할 기회. 선유 without.
뭐뭐 없이.
오, 뭐 없이.
어,
아니 그냥 이것만 해, 이것만 해, 이것만, 이것만. 뭐 없이.
거의 모르겠습니다.
야, 너 설마 no를 몰라?
뭐 알다 아니에요?
그래. 사람들 모르겠어. 그럼 뭐 없이?
지식?
아니, 아니, 그냥 요것만 하라고. 뭐 없이야. 아는 것 없이 이거잖아.
예.
됐어? 인간을 포함한 동물들은 아는 것 없이는 살 수 없다. 됐지? 뭐를 아는 것 없이? 그들에게 또 나왔네. 그들에게 유용한 것. 그들에게 쓸모 있는 것, 그들에게 유용한 것을 아는 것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이 옛날에 농사를 지어. 그러면 농사는 우리한테 쓸모 있잖아. 근데 그 쓸모 있는 것을 아는 것 없이는 살 수 없지. 농사 짓는 시대에 농사를 짓는 방법을 몰라. 그럼 당연히 못 살지. 결국은 그럼 말을 바꾸면 이거를 알아야 살 수 있다 이 말이잖아. 이거 없이는 못 산다 이거니까 이거 있어야 산다 이 말이겠지. 됐지? 그리고 또 이번에 뭐 한 것?
필요한
필요한 것. 뭘 위해서?
그들의 생존.
그들의 생존. 다시 하면 인간을 포함한 동물들은 그들에게 유용한 것, 과 그들의 생존에 필요한 것을 아는 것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치? 땡땡! 요건 즉 이거야. 즉 땡땡! 요거는 즉이야. 즉. 그리고 요거는 요거 그냥 땡땡. 요거는 즉 이거고, 요거는 약간 때 and도 되고 but도 돼. 요거는 중요하진 않아. 즉 생존에 필요한 게 뭔데? 즉 where to find food. 첫째, where to find food.
음식을 찾기 위해 어디로
어디서 음식을 찾아야 할지. 여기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는 뭐뭐 할지야. 의문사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그럼 예를 들어 선유, what to do는 뭐겠어? 너 what이 뭐야?
어, 무엇?
그래. 그러면 what to do는?
무엇을 할지?
그래, 무엇을 해야 할지.
아, 네.
그러면 너 when to do는? When.
어, 어디를 가야 할지?
야, when, when, when. When. When is your birthday? 네 생일 언제니? 이거잖아.
네.
그러면 언제 해야 할지.
아,
됐어? 상혁 맘 놓고 있네 너. 자, where to do.
어디로 가야 할지?
Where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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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해야 할지?
어디서 해야 할지.
어디서?
그럼 how to do는?
어떻게 해야 할지?
Good. 봤어, 선유? How to do. <laughs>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거 빨리 지워야 돼, 이런 거. 내가 이번 거는 인터넷에 올리지 않을게. <laughs> 자, 유튜브에 올리면 <laughs> 안 되겠다. 그러면 지민, 어디로 가야 할지는? 세 단어. 어디로 가야 할지.
Where to?
뭐라고?
아, where to?
그래. Where to go겠지. 현호, 어디서 사야 할지.
Where to buy?
Buy. 인호, 언제 만나야 할지.
TV.
When to meet. 위연, 무슨 책을 사야 할지.
What to buy the book?
그럴 때는 붙여, 붙여.
What
What book. 무슨 책을?
to buy?
그렇지. 그러면 최고 난이도 유형. 무슨 종류의 영화를 봐야 할지.
What movie?
아니, 무슨 종류. 붙여, 붙여, 붙여. What 종류. 종류. 아니, 종류. 종류를 네가 모를 리가 없어.
Kind.
그래, 이렇게 오래 걸려. 그 what kind of movie to watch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의문사, 투부정사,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다음에 이게 나오면 뭐뭐 할지야. 고로 어디서 먹을 걸 찾아야 할지. 하나. 이번엔 뭐 해야 할지?
어떻게 천적을
어떻게
어떻게 천적이나 predator, 어떻게 천적이나 포식자를
피해?
피해야
피해야 할지. 셋째,
어디서 짝을
어디서 짝을 찾아야 할지. 얘 뭐야?
등
기타 등등등등등. 요런 것들이 뭐야? 그들의 생존에 필요한 것이겠지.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아는 것 없이는 인간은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 species, 동식물의 종, 종류. 이건 복수형 아니야. 원래 생긴 게 이거야. 그냥 species야. 마치 뉴스처럼 그냥 원래 붙어있는 S야. 그냥 복수형 아니야. 그냥 species, species 이거야. 하지만 인간 종은 뭐하다? 다르다. 뭐와? 동물들과 다르다. 뭐 때문에? 우리는 자, 이 thirst인데 이거 있잖아, 이거 thirsty 목마른이잖아. 목마른. 이거의 명사가 이거야. 갈증. 근데 여기 동사야, 동사. 갈망하다, 갈증을 느끼다야. 우리가 갈망하기 때문에, 우리가 갈증을 느끼기 때문에 인간 종은 다른 동물과는 다르다야.
그럼 뭐에 대해서 갈증을 느끼냐?
지식.
지식에 대해서. 네, 또 관계대명사. 어떤 지식? reach는 뭐야?
목적.
도달하다. far는,
멀리.
beyond는 초월하여 뛰어넘어.
초월.
우리의 personal needs는 뭐야?
개인.
personal?
개인.
우리 개인의 개인적인 필요도 있고 욕구도 있고 우리의 개인적인 욕구를 멀리 뛰어넘어 도달하는 지식. 결국 우리의 개인적인 욕구를 훨씬 뛰어넘는 지식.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는 죽으면 어떻게 되나? 이런 거 지금 나의 생존하고 1도 관계없지. 1도. 저 바다 깊은 곳에는 무슨 생물이 살까? 아니 이거 지금 나의 생존과 뭐 무슨 관련이 있겠어. 이런 거. 그런 거 많잖아. 그 다음에 수많은 뭐 어떤 그 철학의 주제들 같은 거. 도덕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거. 나의 개인적인 지금 현재 의식주와 관련된 나의 욕구와는 전혀 관계없지. 그런 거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지식에 대해서도 우리는 갈망한다고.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알고 싶고 갈증을 느낀단 말이야. 그런 점에서 인간종은 동물과는 다르다. 아까 얘기한 인간의 호기심은 개인적인 필요를 뛰어넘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궁금하단 말이야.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만약에 인간이 생존과 관련 있는 것에 대해서만 궁금했다면 그러면 절대 인간은 지금의 우리의 문명, 지금의 우리의 문화 이런 거 없지. 이런 거. 번개 치는 거 보고 저 번개는 왜 그럴까? 그게 궁금하니까 연구 연구 연구하다 보니까 아, 전기라는 게 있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의 밤에도 밝은 빛에 사는 거지. 그 얘기야 그러니까. 인간의 호기심은 동물과 뭐가 다르냐? 생존과 직접 관련이 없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궁금했고 그러한 호기심, 그러한 궁금증 덕분에 인류 문명이 발전하게 되었다. 그게 이 내용이야. 그래서 we look around. 뭐 한다?
주변을.
우리 주변을 본다. 그리고 우리는 뭐 한다? We wonder. 우리는 궁금해한다. 예를 들어 아니 왜 바닷물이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이럴까? 아, 이게 밀물과 썰물이라는 거구나. 이게 왜 생길까? 아, 이게 달의 인력에 의해서 생기는 거구나. 태양이 왜 여기 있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가 일로 가는 거지?
아, 이게 자전과 공전이 있구나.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왜 봄 다음에 여름이 오고 이런 거지? 뭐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게 다 지금의 당장의 개인적인 필요와는 관련이 없지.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다 보니까 탐구하게 되고 지식이 생기게 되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궁금해 합니다. 1번 about, 2번 about 두 가지에 대해서. 첫째, 우리의 surroundings, 주변 환경에 대해서. 어이구, 이거 못하네 이거. surround. 우리는 우리의 주변 환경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하나. 둘째, 이번엔 뭐에 대해서? 우리가
관찰.
observe, 관찰한 것. 우리가 관찰한 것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Both A and B. A, B 둘 다. 그러면 near and far. 우리가 가까이에서 관찰한 것. 이번엔 우리가 먼 곳에서 관찰한 것. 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원합니다. 그 모든 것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한마디로 알고 싶어 한다 이거지. Indeed. 정말로 진실로 우리는 뭐 한다? Fear. Fear. Fear.
공포.
명사로 공포. 그러면 동사로 공포하다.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뭘 두려워해? The unknown. 모르는 것, 미지의 것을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됐지? 그리고 이러한 sense of wonder, 이러한 궁금함의 느낌. 그러니까 결국 이게 궁금증이지 뭐. 이러한 궁금증과 아까 이거 했지? 이거 명사로 뭐라고? 명사? 이거 했잖아 이거 아까 바람직한 학습할 때. 이러한 궁금증과 욕망은 뭐를 위한 욕망? 이해를 위한 욕망. 알고 싶은 욕망, 욕구. 이러한 궁금증 그리고 알고 싶은 욕망이 not only A but B. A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B 도. 이러한 궁금증과 이해를 위한 욕망이 요거뿐만 아니라 요구한다. 그러면 뭐뿐만 아니라 makes us human. Makes us human.
우리 인간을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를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이다.
만들 뿐 아니라
또한 뭐이다? One of the foundation stone. 자, 요 파운데이션이 토대 기초야. 그래서 혹시 여학생들 그거 아니야? 파운데이션 크림이라고 들어봤어? 뭘 쓴 거야? 화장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거 있잖아. 이게 처음 이렇게 바르는 건가? 그런 거. 파운데이션 크림 같은 거. 가장 기초가 되는 거. 그러면 기초가 되는 돌이야. 건물을 지을 때 이게 기둥을 세우고 기둥 밑에 요거 있잖아. 요거. 저 돌을 넣어야 지금 보이는 이 돌. 요게 바로 초석이야. 기둥을 세울 때 요 초석을 왜 놓을까?
지탱하고
왜 놓을까? 만약 얘가 없으면 그냥 바닥에다가 이렇게 기둥을 놓으면, 기둥을 뭐 좀 심어 이렇게. 이게 땅이야. 이렇게 심어. 그러면 이 안에 땅이 단단하지 않잖아. 비가 오거나 그러면 여기 흙이 좀 무르거나 이 흙 속에 물이 들어가면 그러면 기둥이 흔들흔들 할 수가 있잖아. 근데 돌 위에다가 놓으면 이 돌이 얘를 단단하게 고정해 주니까. 다시 하면 이러한 궁금증과 이해를 위한 욕망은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Civilization. 문명의 초석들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궁금증과 이해를 위한 욕망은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문명의 초석들 중에 하나입니다. 빠르게 다시 한번. 이러한 궁금증과 이해를 위한 욕망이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문명의 초석들 중에 하나입니다. 정해봐.
이러한 궁금증과 이해를 위한 욕망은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그 문명의 초석 중 하나이다.
중에 하나입니다. 선유. 이러한
이러한 느낌?
아이 저 진짜 과
궁금증, 궁금증과 어, 욕망?
무슨 욕망, 무슨 욕망?
어, 알고 싶은 욕망?
이해하고 싶은 욕망은
이해하고 싶어 하는 욕망은
아우 저 진짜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다시 뭐라고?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문명의 초석이
초석들 중에
들 중에 하나가
하나입니다.
하나입니다.
다시 해봐. 이러한
이해하고 싶어하는
아이 자이씨 어우
이러한
과
궁금증과 이해하고 싶어 하는 욕망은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고
뿐만 아니라
만들 뿐만 아니라 문명의 초석이 되는 것 중 하나이다.
초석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휴 진짜. 상혁 해봐.
예?
이러한 궁금증과 이해를 위한 욕망은 우리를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문명의 초석들 중 하나이다.
멀쩡하네. 어이씨. 김선유 의문의 일패 저이씨. 진짜. 그치? 결국 인간의 호기심, 동물의 호기심 차이가 뭐라고? 우리는 생존에 필요한 것 이외에 다른 것에도 우리 인간은 궁금증을 가진다. 그리고 그게 우리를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문명의 초석이 되었다. 앞에 거에 비해서는 되게 쉽지, 이거는. 예, 그래서 이거 한번 빨리 써보시고.